네, 저녁 먹기 전에 깨는 걸 목표로 해보시죠.
네, 집중해서.
그러고 이강 깨고 맛있게 저녁 먹고 다시 합치는 걸로.
네.
네.
점프!
점프.
<laughs> 뒤에서 다 보네.
아,
아, 장판.
오, 뭐야?
술도 안 먹고. 네.
뱀 챙기시고.
오케이. 등불만 잘 넘깁시다, 우리.
갈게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화이팅.
쫄한테 너무 흥분해가지고 이 각성기를 써버렸네요. <laughs> 아니,
<laughs>
화나신 거 아니에요?
신났나? 아니, 쿨이 안 도네.
등불만 잘 넘기는.
네, 제가 먼저 털게요.
네.
네. 카운터.
까비.
아,
아이,
까비.
늦었다.
까비.
안으로.
이건 아낄게요.
네.
어이씨, 뭐 안 맞았어.
오.
아이고.
어디가 있어?
6시. 나잔.
돌아요, 돌아요. 레이저.
메두사.
메두사. 까비.
아, 안 쳐지네.
아, 이거 못 치네.
이거 안 쳐지네?
돈 돌리기.
넘어갔어요.
갑시다. 시원 돌리기.
<clears throat>
5시.
이걸 주고 가? <laughs> 던졌어요.
확인. 지금 던질게요.
먼저 동
받아주셔야 돼요.
네, 받았어요.
카운터 안
3시 쪽 던졌어요.
다시 쪽 대기 중.
받았어요. 이거 빼고 던질게요.
7시 대기.
네.
아이고.
더 끌다가. 던졌어요.
네. 11시 쪽 올라가는 중.
네, 받을 수 있어요.
배마 안 돼요. 배마 안 돼요.
드릴게요.
받을 수 있어요.
네.
배마 이제 돼요.
1시 쪽 던졌어요.
3시 가능.
다시 던질게요.
확인.
던졌어요.
아, 해충 걸렸다.
끝났어요.
아, 제발.
그죠?
오우.
암수 더 던졌어요.
네.
외사.
아, 절구 감사합니다.
레이저 조심.
동 빼고.
아이고.
꽥.
급습.
가운데 조심.
확인.
나이스 카운터.
암수 다 터셨나요?
아니요, 지금 하나 더 털게요. 다 썼어요.
네.
아.
콜 한번 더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기. 올려배기. 급습.
9시.
9시.
어우, 좀.
메두사.
메두사.
카운터.
나이스.
나이스.
찐무 바로 될 것 같아요.
암수 다음 분이 털어주셔야 돼요.
아, 네. 이거 끝나고 털게요.
네.
등불.
찐무.
오, 나이스.
나이스.
네.
암수 아낄게요, 그냥.
네.
네.
가요. 등불.
쇠락과 부패의 권속이 끝내 너의 숨을 거두리라.
끝까지 조심.
보고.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까지.
이렇게 빠지고. 아, 빠져도 되는구나.
나이스.
나이스.
이번에 반대 방향.
다음 그, 안전지대 잘 봐야 돼요.
중앙에서.
가운데 틀.
빠지고.
자, 칼.
칼.
바로 가운데로 모이셔야 돼요.
가운데로 오세요.
네.
아이, 이렇게 밀어낸다고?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이거까지 하고.
레이저. 마지막에 이거.
확인.
가운데로.
힐 한번 드릴게요.
네, 가운데로 이동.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9시.
9시, 9시, 9시.
9시.
암수 털게요.
네.
네.
카운터 나이스.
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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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순 나와요, 이제.
가운데 조심.
7시.
7시, 7시, 7시.
딜 몰 거예요.
7시.
암수 아무나 던져주세요.
보고, 제가 던질게요.
던질게요. 홀랑 던질게요. 아니, 암수가 4개.
<laughs> 골고루 들어갔네.
<laughs>
네, 괜찮겠.
이게.
넌 죽었다.
딜몰, 딜몰.
암수 4개.
짱님 컷.
갔어요.
나이스.
네, 끝까지, 끝까지.
장판 빼시고, 백업 콜.
수건 돌리기. 자, 수건 돌리기.
7시.
7시 시작. 6시 시작.
6시에서 시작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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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먼저 받을게요.
이쪽으로 던져요.
네, 오른쪽 왼쪽.
출발했어요.
네. 백업 갈 준비.
던졌어요.
네. 이쪽.
똥 빼고.
네, 11시 제가 받을게요. 나이스. 1시 쪽 던질게요.
네.
네.
가는 중. 던졌어요.
혼란 잡았어요.
네.
7시 돼요.
카운터. 잠깐만.
아, 공포.
던졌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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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졌어요.
아, 한시 조심하세요. 한시 조심.
11시.
던졌어요.
11시 죽을 수 있어요. 11시 죽을 수 있어요.
아, 저 공포 때문에 죽었어요, 역시.
던졌어요.
저도 죽을 수 있어요.
여기 똥 조심, 여기 똥 조심.
여기, 여기, 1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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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시,
네, 잡았어요.
여기, 여기, 여기.
1시 죽어줘. 아.
던졌어요, 던졌어요.
저 바로 수 있어요. 바로 수 있어요. 저 바로 수 있어요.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저 바로 수 있어요.
끝났어요.
9시 던지면 돼. 나이스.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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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나이스.
카운터.
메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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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수 제가 던질게요.
네.
네.
던졌어요. 레이저.
끝나고 레이저.
아.
조심.
이거 조심.
이거.
흩어져요. 이거 좀 흩어져 봐요.
네, 좀 빠졌다 들어갔.
와, 이거 차는 거 엄청 많이 차네.
까비.
아이고,
아, 이게 안 켜지네.
비었다.
짧았다.
네.
촉수.
촉수?
촉수, 촉수, 촉수.
6시 좀 봐주셔야 돼요.
여기서 처리.
오케이.
요거 끝.
나이스. 딜할 준비. 암수 바로 털게요.
네.
던졌어요, 암수.
네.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조심.
오, 뭐야.
나 아파요. 조심.
똥 빼고.
장판 레이저.
저 이거 백 잡지 마세요.
빼야 돼요, 똥 빼야 돼요.
백 잡으면 저렇게 걸려요. 백 잡지 마세요.
등불, 등불, 등불,
등불, 등불.
등불, 등불.
7시, 7시.
12시, 7시, 7시.
많이.
많이 이동.
스페 이은, <laughs> 스페 이은.
들어.
바로 앞에 찍어드릴게.
오케이, good.
잠깐 대기, 잠깐 대기.
끝까지, 끝까지.
오케이, 됐어요.
오케이, 나이스.
됐어요. 암수 다 터졌나? 블레이드미?
네, 저 다 던졌어요.
네, 제가 털게요.
바드가 던질게요.
아, 바닥 확인.
안전지대 한 11시.
11시, 11시, 11시.
집중.
아, 해충
할 수 있어요? 급습.
가운데 조심. 급습이에요.
조금 빼서 딜하죠.
어제 건슬님이 조금 위험한데. 지금 터세요. 지금 터세요. 저거. 예.
아,
나이스.
오케이,
지금 터진 게 났어, 지금.
나요, 나요.
오케이.
암수.
아니, 암수. 네.
어디까지 하셨어요? 이 파티 던지면 되나요, 이제?
아, 서머나 던질게요.
잠시만요. 아, 네.
서머나 넣는 중.
잠깐 빠지고.
가운데 조심.
급습 나와요. 급습.
급습, 급습.
급습, 급습.
5시.
5시.
Good, good, good.
마지막 큰 플러스 흩어지고.
똥 제대로 빼고. 장판 조심. 암수.
암수 지금 풀이에요.
카운터.
아리.
암수 제가 던질게요.
메두사.
매두.
곧 찐무예요.
네. 아우, 지블로리.
지블로리
지블로리, 지블로리.
6줄 조금만 더.
해줄. 찐무.
나이스 카운터.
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되면 네, 자리 확인. 가운데 쪽.
아, 나오자마자 부식 던지고 저
네, 부식 콜해주세요.
건설 1시.
네.
카운터 위치 확인.
조심, 조심. 빠졌다.
이제 오더 관련된 말만.
네.
네.
처음에 부식 던지고 파폭 다 던질게요.
네.
네.
부식 던지면 말씀드릴게요.
네.
네.
부식 던져주세요.
부식 바로 던지고 나머지는 파괴 뜨면 던져요, 파폭은.
부식 던졌어요. 던졌어요.
확인.
오케이, 던져, 던져, 파폭 던져, 파폭 던져.
카운터 위치 확인.
11, 아, 12시 카운터.
아, 이거 정방향이 아니구나.
네네. 살짝
9시, 9시
나왔어요. 촉수 나왔어요.
촉수 먼저 깨고.
9시 카운터 쳤어요.
쏟아주세요.
촉수 먼저 깨야 돼요. 그 바닥 장판 조심.
어우,
6시, 6시, 6시.
네, 쳤어요, 쳤어요.
다시 백업 좀, 다시 백업 좀. 카운터.
확인.
그 공대 주세요. 신경
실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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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량.
썼어요.
부식 던져놨어요. 부식 던져놨어요.
네, 돌리시고.
한시.
팍 던졌어요.
한시 카운터 성공.
돌리고.
던져요.
장판 아파, 장판 아파, 장판 아파, 장판 아파.
아유, 이거 근데 파폭 넣어야 돼가지고.
아유.
한시 또.
그
한시 썼어요.
일단 바드님 드릴게요, 바드님.
다른 분 공대, 다른 분 공대 드려. 네.
아, 네.
1, 2한만 박으면 돼요.
한시 또 나왔어요.
아, 한시 붙였어. 한시 붙였어.
팍팍 돌리고.
아니에요?
잡혔어요, 잡혔어요.
된거 같은데?
오, 나이스! 와.
Good, good.
야,
이거 확인 좀 한번 볼게요.
네. 잠깐만요.
아, 아까 만찬이 없어서 못 깬 거였네.
아, 그러네.
까비.
그렇네.
저희 계승하고 가실 거죠?
아마
네네.
네.
아, 네, 그러죠.
이거를 못 걷어? 아이, 이러니까 또 싸워야 돼.
그 웨이 스승이 누구였죠? 시엔이었나?
CN, CN.
네.
아, 근데
아니, 스승은 사이 아니에요? 시엔은 좀 옛날에.
시엔, 시엔.
아, CN이 옛날에서
옛날에서 사이가 왜 스승.
아, 맞다, 맞다.
히든에서 나온 애가 사이.
아, 시엔은 얼마나 대단한 거예요.
도토리
그러니까요. <laughs>
맨손으로.
그러니까요.
아.
아, 저녁 먹기 전까지는 끝낸다는데 금방 끝냈네요.
네.
그러게요.
집중해서 빠르게 끝내고.
아, 저거 랜턴을 그냥 아예 가는 방향 90도로 먼저 찍어 놓으니까 쉽네요. 아예.
네, 이거를 딱 들으니까 감이 좀 오더라고요. 미리 갈 수 있는 그런 게.
해버리니까 나중에 180도 가더라도 한 번만 더 움직이면 돼서.
그 뭐지, 다시 돌아온다고 생각하니까 좀 더 편한 것 같아요.
네네네.
오,
그거 좋았네.
원래 자리로 다시 온다는 게.
도철 얼굴 몇 개야, 어우, 친구.
서둘러 일리아칸을 쫓도록 하지.
와.
Good.
계승하고 오죠? 더보기 하고.
네, 더보기 하시고.
더보기 하세요.
강인해져서 오죠, 우리.
하세요.
더보기.
강인해져서 오자.
아, 이거 방어구 쪽으로 가야 되나?
오.
와우.
와.
애기 배마야.